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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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나 궁 있어요?
저거 살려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살려, 살려, 빨리. 나이스.
어우, 찌어머.
<laughs> 팟지충, 팟지충.
지금이 쓰러진다.
<laughs> 오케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Hi hi.
What 아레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뭐야.
감사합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친추 오셨는데요. 네임님 계신가요? 지금 시청자분들의? 네임님 있으시면은, 예, 제가 받게요. 자, 조합 좋네요. 좀 나쁘지 않고요.
족밥이네, 족밥.
<clears throat> 아, 민영님, 오케이. 네, 수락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조합 매우 좋고요. 염소라벨님, 어떻게 바로 채팅 보시는 거지? 물어봐 주셨는데, 더블 모니터 쓰고 있습니다. 더블 모니터. 네, 더블 모니터 쓰고 있어가지고요. 괜찮아요. 아, 아니, 제가 감사드리죠. 제 영상 항상 봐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자, 처음에는 이제 솔저한테 붙어가지고 게임하면 될 것 같고.
야, 뚝배기 조심해. 상대 위도 있다.
상대 위도우 있다네요?
위도 있어요?
있을지도 모른다고.
오케이.
볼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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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위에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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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아, 갔어, 우리 솔저.
야, 니가 죽으면 어떡해, 임마.
자, 바로 따이셨고요.
아, 솔저 개트롤인데?
<laughs>
1벤.
아, 나이스.
괜찮아, 1대1 교환했다. 상대 3딜.
인선 잡아?
가만있어, 나 또.
아니.
아, 왜 깨웠어, 저거를.
왜 깨울까? 존나 웃기다. 형아, 나 가는데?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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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어디가? 솔저, 야, 오른쪽 방에 다요? 오른쪽 방에?
아,
헐.
겐지 일로와, 겐지.
아, 오른쪽 방에 다 있네.
야, 씨발, 겐지한테 다 죽어.
오른쪽 방에 다 있었어.
뭐야, 씨발. 와, 힐 케어 봐.
까비, 까비.
아, 위도 부캐다.
아, 좋아요.
야, 다 죽었어. <laughs>
이거 위도 부캐라 힘들어.
아, 미친. 뭐야, 위메 뭐야? <laughs> 존나
쟤네 부캐 3명이야.
자, 일단 스무스하게 첫 번째 거점 밀렸고요.
나 혼자로 무리야.
아, 제가 아나님 케어한 거 하지 못한 건 제
아, 너도.
나 혼자로 무리야, 이거.
잘못이네요.
쟤네 부캐 3마리야.
아나님 물리는 거 확인했어야 하는 건데. 그건 제 잘못이었고.
이럴 때,
아이, 부캐, 씨발놈들.
나이스. 겐지도 잘하시고 있어가지고 다행이고.
메르시 좀.
좋습니다.
야, 미친, 다 해처먹네, 니가.
힐 드리고, 오케이. 자, 메르시 궁 왔네요.
아, 씨발, 위도우냐. 멋지게, 씨발, 네 마리 잘랐는데.
<laughs> 잘하시네요.
거의 영화급으로.
<clears throat> 거의 영화급으로. <laughs>
상황급으로야 좋은 것 같아.
야, 위도우 좀, 아, 위도우 족같네, 진짜.
자, 우리 용검 있고요.
야, 돌진조합 만들까, 그냥?
자, 우리 리퍼님 돌아가셨네요.
차라리 돌진으로 이거 같이 밀어줘.
아, 나 미친.
나 혼자로 안 돼, 이거.
뒤로 빠셔야 돼요.
와, 존나 아프다.
빼셔야 돼요.
차라리 이거 자리야랑 라인이 디바 윈스턴 해가지고 같이 물어야 돼, 이거.
빼셔야 돼요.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아나님 힐.
야, 위에 공이다. 나가면 뒤진다, 이거.
나가야 돼, 저 새끼한테.
자, 죽으셨고.
와, 또 아프다.
오케이.
와.
<clears throat> 아, 실패, 실패.
성수한데?
궁 쓰려는데 실패했고요. <clears throat> 아, 미안해요. 궁 못 썼네요. 자, 메르시 궁 있으니까요. 같이 한번 마지막에 비벼주세요. 마지막에.
나 뽕 누구 주냐?
뽕, 이거 라인 줘야 돼. 라인이나 자리야.
궁 있어요. 그냥 죽으셔도 돼요. 이제 붙어가지고 죽어요.
얘들아, 이거 나 혼자 힘들어.
야, 위에 겐지.
나 혼자 이거 위도 절대 못 봐.
다 누웠어, 저쪽에. 힐러 두 명 누웠어.
깨웠어, 제발 깨우지 마.
깨울 거야.
아니, 미친. 어떤 새끼야.
살려드릴게요. 걱정하지 마.
걱정은 안 하는데.
필, 맥크리 필.
나 힐 줄 사람, 얘들아.
어떻게 깨웠어? 에, 누구, 나 누구야, 나 누구.
네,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여기 힐 드릴게요.
얘들아. 야, 뒤에 겐지 있어. 잡어.
야, 근데 방금 깨운 새끼 누구야, 나와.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막았으니까.
그래.
내가 깨웠어. 라인 때리려고.
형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뻘궁, 뻘궁.
겐지 피반. 야, 씨.
딸피, 필, 필, 필. 오케이.
뻘궁, 뻘궁, 오케이.
얘들아, 나 혼자 절대 위도우로 못 본다니까. 나는 윈스턴하고 디바가 필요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런 식으로 비협조적이면 우리 못 이겨, 얘들아.
좀, 상황 따라서 바꿔주세요.
난 힐러 모르겠다.
야, 위도우 잡어.
상대 파라 나왔다, 이제 어쩔 거야, 니들.
아, 파라 유미 어떡할 거야.
내가 맥크리 들면 위도우 못 따잖아. 조합이 애매하단 말이야.
야, 우리.
우리 아나 물린다. 아나 케어 주고 있어요.
와.
윈선 개피, 나이스. 살아났네요.
모두 발사.
호응해줘야 돼.
오케이, 이겼어요. 용검 쓸 필요는 없었는데.
헬벤.
용검 쓸 필요는 없었어요. 까비, 까비, 괜찮아요.
와, 이 파라 새끼 좀 센데? 저 새끼들 매물팟이야.
오케이, 힐 드렸고.
나이스.
트레나야? 상대 트레 나왔네.
자, 메르시 궁 있어요. 메르시 궁 있어요.
야, 잘 쏴, 트레. 너희들 무시하지 마, 쟤. 걔네 부캐야, 니들이랑 달라. 니들 현지인이잖아.
나 현진 아닌데?
자, 왕의 길, 거점 알려줬다시피
나도 현지인 아니야.
난 그냥 벌레인데?
여기서 궁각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궁각 보시면 돼요. 화물이 이제 비거점 정도 있을 때 상대 궁 이제 다 들어올 거거든요.
그게 뭐가 중요하니, 그게.
그래서 여기서 조금 대기하고 있을게요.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clears throat> 좋습니다.
깨우지 마. 아이고.
하나 또, 나 또, 나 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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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았으면 됐지, 맞지? 그죠?
잡았으면 됐지.
메르시부터 메르시. 메르시필. 자.
메르시부터, 오케이.
나이스.
내 뒤로 와.
네, 아나님만 킬 한번 해주고 <laughs> 바로 또 빠져줍니다. <laughs>
우리, 나 힐 좀 줄래? 제발.
나한테 떨어져!
나 궁 있어요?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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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나 저거 살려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살려, 살려, 빨리. 나이스.
어우, 지엄어.
죽음이 쓰러진다.
<laughs> 파치충, 파치충. <laughs> 그럼 파치충이기 때문에 <laughs> 팀이 이겼습니다.
윈스턴 피 없어, 윈스턴 피 없어.
팀이 이겼어요.
야, 궁 채워, 궁 채워, 저 새끼 때려서.
나한테 개뚜루 맞거든. 윈스턴 피 없다. 도망가자, 저거.
<laughs> 자, 나이스, 나이스.
찌질이 새끼 저거. 맥크리 여기, 맥크리랑 윈스턴 여기.
<clears throat> 좋습니다.
맥클 잡자.
파치 한 번씩 이렇게 <laughs>
맥크리 기절했으니까. 나 죽는다. 나 포커싱 당한다.
자, 이렇게 한 번씩 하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지고.
난 할 만큼 했다. 자.
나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저희 팀이 좀 빠졌으면 좋겠는데. 자, 팀이 좀 빠졌으면 좋겠는데, 이거 밀리겠는데요? 밀릴 것 같아요.
야, 방벽 없다. 제발.
나 힐도 못해, 힐 못해.
오케이. 메르시 궁이 없거든요? 까비, 까비.
얘들아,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안 돼.
안타깝게 밀렸네요. 안타깝게 밀렸어요. 까비, 까비. 자, 아쉽네요.
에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민영님이 아니, <laughs> 본캐 그만, 아니에요.
트레 짤.
그런 거 말할 필요 없습니다. <laughs> 전혀 그런 거 말할 필요 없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힐 고루고루 드리고.
야, 나 궁 갈 거니까 호응해라.
어.
나 힐 못, 나도 없다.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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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깨.
오케이. 괜찮아요. 저희 잘 막고 있으니까요.
됐다.
지금.
들어가, 들어가.
다 먹었어!
오케이. 힐 드리고요.
메르시 있다, 메르시 잡아, 메르시.
메르시필, 메르시필. 아, 메르시필이라니까.
내 깨우지 마. 아이고.
나 힐 좀, 힐 좀, 겐지 힐 좀.
화물, 오케이. 좋아요. 잘 막고 있네요.
야, 디바 일로와. 늦게 잡아, 늦게 잡아.
메르시 간다, 여기. 야, 늦게 잡아.
에이.
여기 메르시.
오케이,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laughs>
맞아.
불쌍해. 메르시 불쌍해. 그냥 찢겨버렸어. <laughs> 너무 불쌍해.
힘들다, 얘들아.
아, 진짜.
캐리는 안 될 것 같아.
너무 불쌍해. <laughs> 자, 뒤에
나 혼자 이거, 야, 힐 좀, 제발, 나 좀,
겐지가
트레이서 있네요.
치료가 모자라.
방벽인데 어떻게 주라는 거지?
이건 빠져야겠다. 지금 포메이션 별로 안 좋다.
아, 존나 아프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clears throat> 다음 턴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직 3초밖에 남지 않았고, 상대는. 자, 빨리 죽고 뭐 리스폰 꼬이지 않은 상태로.
마지막에 가.
야, 왜 이렇게
아, 포커싱 나.
아직 화물 저 멀리 있거든요.
한타가 힘들어, 씨발.
괜찮아요.
우리가 다 죽이고, 우리가 다 죽고 이래.
오케이.
야,
가자.
힐 좀 제발. 겐지를 케어해야 돼.
야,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자, 메르시 궁이 없는데, 추가시간 메타인가요? 자, 상대 추가시간 메타에 밀 것 같고. 큰일 났네.
우리 리퍼 뭐하니? 아까부터 하는 게 없네.
야, 좆됐다. 나 죽겠다, 야.
제발, 제발.
딱총 메타, 딱총 메타, 딱총 메타, 딱총 메타.
화물가 하나. 나 죽겠다, 얘들아.
아, 까비, 딱총 메타.
아, 좆됐어.
아, 까비, 까비. <laughs>
얘들아, 얘들아, 이러면 안 돼. 이렇게 비협조적이면 안 돼.
자, 아쉽네요, 아쉽네요. 아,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아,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 아.
리퍼 어떻게 살아?
<clears throat> 까비, 까비, 괜찮아요.
리퍼 내려. 아까부터 리퍼 하면 안 됐어.
빨리 밀면 돼요, 빨리 밀면 돼요.
리퍼 내려. 아까부터 하는 게 없네. 몰랐네. 리퍼 내려.
이거, 조합 탱조합 다 바꿔야 돼. 이러면 안 돼. 이거.
아, 까비, 까비. <laughs> 아깝네요. 아, 딱총 메타라도 좀, 아, 잘 먹혔어 하는 건데, 아, 역시, 제 에임이 막 좋지 않은 관계로, <laughs> 딱총 메타 실패했고요. <laughs> 아쉽네요. <clears throat> 아, 요즘도 핵 있는 사람이 있어요? 요즘도 핵이 있구나. 파라 뚫고 아, 이제, 아, 파라 한번 해보고 계시는구나. 파라도 잘하면 좋죠. 굉장히 매력 있는 영웅이니까. 자, 좋네요. 이제 조합도 좋네요. <clears throat> 아, 또 핵 나오기 시작했어요, 진짜? 어허이. 자, 이거는, 아, 문제가 심각하네. 핵들이 다시 보이는구나. 큰일 났네. 제가 잘 서포트 할게요. 제가 잘 서포트 할게요. 루시우 하세요, 루시우. 괜찮아요. 제가 잘 서포트 할게요. 자, 제 말 그냥 무시당했고. <laughs> 자, 아나 하시네요. 오케이, 뭐, 상관없습니다.
야, 라인 화강 빠졌다. 라인부터.
솜브라 있고요. 솜브라 뒤에 솜브라 있어요.
손봐라, 뒤에.
힐 밴이야, 라인 힐 밴이야, 라인 딸피야, 라인 쪼야, 라인 쳐.
뒤에 솜브라 있어요. 뒤에 솜브라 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아나님 나도 힐 한 번씩 주세요. 아나님 나도 힐 한 번씩 주세요. 아나님 나도 힐 한 번씩 주세요. <laughs> 오케이, 힐 고르고 드리고 있어요. 오케이, 까비 까비.
1등이다.
아나 힐 중, 아나 힐 중. 아나 죽지 않아요.
안 보여, 안 보여. 야, 윈스턴 없다, 윈스턴 없다.
싸워, 싸워, 가요. 가, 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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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있어요. 뒤에 솜브라 있어요.
석양 조심. 내가 그냥 죽을게.
뒤에 솜브라 있다고 말했어요. <laughs>
아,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선발 포커싱.
응. 아나 힐 못 줘서 미안. 나 해킹, 나 해킹. <clears throat>
어허.
야, 윈스 뽕 주고 들어가자. 윈스 뽕 주고 메르시 먼저 물고 아나 물고 이렇게.
뛰면 그럼 퐁 줄게요, 뛰면.
야, 여기.
우리 솔저 죽겠다.
아, 이 개새끼.
우리 솔저 죽어요.
솔저 혼자 던지는데?
솔저 안 빼고 뭐 했어?
윈스턴 뛸 때 퐁이요. 가발.
와, 존나. 야, 얘들아, 들어와, 그냥.
맥클필, 맥클필. 아, 맥클필인데.
와. 와.
아,
<clears throat>
아니 왜 궁을 쓴 거야?
까비 까비.
혼자 있는데.
아무도 없는데?
메르시쿵 이제 있어요.
아, 답답해.
서포님 안녕하세요.
미치겠다.
시스퍼님 안녕하세요. 예, 지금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윈스턴 또 없고.
<laughs>
아, 씨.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먹어, 라인. 라인 피반. 라인 피 없어, 라인 피 없다고. 라인 먹어, 라인 먹어. 라인 먹었다. 고고고고고.
뒤에 아나 힐.
메르시 없고.
나이스, 나이스.
오, 나 잔다.
아, 나쁘지 않았네요, 지금은. 자, 지금 나쁘지 않았고요. <clears throat> 힐 드리고, 뒤로 빠져주고. 자, 우리 겐지님이 계속 아까부터 따이시네요. 좀 조심하셔야 할 거고. 자, 우리 솔맥 나왔고요. 솔맥이면은 라인을 듣는 게 좋을 텐데. 뭐 일단 믿어보죠. 이렇게 공업 꽂고.
야, 윈스턴 포커싱, 윈스턴, 윈스턴.
상대 자리야 궁 있을 것 같네요. 조심해야겠는데.
아, 뒤에. 아, 솜브라.
야.
나이스. 나이스. 그냥 바로 갈 수 있겠죠, 이제?
야, 뒤에 뭐 솔저. 아니, 위도 죽네, 언제.
뒤에 다, 상대 안에 다는 것 같은데?
아니, 메르시 힐량 줬대. 안 죽어, 이 새끼들.
쟤 재웠어. 깨우지 마. 야.
잡어, 잡어, 잡어.
나이스, 좋아요.
오케이.
아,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맥크리. 오케이.
굉장히 잘 비비네요, 상대도.
잔다, 손보라 다요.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오케이.
얘들 덮치기 전에 한 명씩 잘라봐봐.
아, 실맨, 진짜.
밀게, 그냥.
Nice.
못 오게 밀게. 오케이.
Nice, nice. 우리 윈서님 판단 좋았네요, 방금 판단. 매우 좋았고요. 자, 조금만 더 맞아주시면 메르시 궁 이제 궁이 올 텐데. 예, 상대 자리야궁 있을 거란 말이에요. 좀 조심해야겠는데. 자, 윈서님이 뒤로 빠져주시면은 좋겠고, 아, 까비, 까비. 자, 상대 궁 나올 거란 말이에요. 조심해야 합니다, 메르시는. 뒤로 오네요.
야, 화물에 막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뒤에 솜브라 있고요. 메르시는 좀 빠져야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clears throat> 자, 뭐야, EMP 때문에 제가 뭐 어쩔 수가 없었네요. 까비, 까비. 그래서 뭐 팀이 또 이기고 있으니까요. 괜찮아요. 슬슬 가가지고 또 메르시 궁 쓸 수 있을 거고.
아나 헬멧.
아, 석양 조심.
석양 다, 석양 다.
아, 나이스. 우리 <laughs> 아나님이 캐리 했네요.
메르시 메르시알.
자, 메르시 궁 있어요. 나이스.
모두 발사.
뭐 이번 판 뭐 스무스하게 또 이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지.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부활로 폭주만 많이 하면 점수가 좀 늦게 떨어지나요? 적게 떨어지나요? 전 잘 몰랐네요. <laughs>
어? 일단 무승부 확정. 백골.
아, 일단 나이스, 나이스. 저 1분 47초 동안 밀면 돼요.
얘들아, 아까처럼 막 이상하게 하지 말자. 한 번에 뚫어야 돼, 우리. 다들 할 수 있지. 포커싱 맞추자. 나 지금 힘들어.
루시우 할까요? 메르시 해도 돼요?
아무거나 하세요. 나 지금 힘들어.
네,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오케이.
나 잘하는 걸로 하자, 다들.
다 잘한 걸로 해, 그냥.
잘하는 거.
20점 이하로 떨어지는구나. 어허.
나 토르비욘 개 잘하는데 토르비욘 해도 되지.
아무리 폭주가 높으면 그게 되는 것 같긴
나 위도우 개쩔어. 사야 플레이어급이야.
<laughs>
하더라고요.
나 사야 플레이어 카스그룹에서 만났다니까. 그 새끼 내가 발랐다.
<laughs> 아, 카스에서.
카스 그룹에선 발랐는데 옵치는 안 맞나봐.
옵친 안 돼? 옵친 안 돼?
옵치는 본캐로도 못 만나.
아.
옵치는 절대 못 만나.
진짜요?
<laughs> 어떻게 만나, 옵치를.
너무 너무 걔는 높아. 4700 아니야?
4700인가 그럴걸? 4600, 4700?
자, 조합 좋으니까요.
4600, 700 정도 할걸?
이제 솔저한테 붙어서 게임 시작하면 되겠죠.
아, 개높다.
자, 한 2분 정도 있는데, 못 밀 수도 있어요.
시메트라 인지 봐줄게.
자, 서포님 잠시만요.
일단 시메트라 없어.
토르비욘 있다.
저희 게임 좀만 집중하고 나중에 답변 해드릴게요.
왼쪽, 솜브라.
아, 존나 아파. 야, 솜브라 끊어먹고 가자. 여기 솜브라 있고. 여기 다 딸피, 얘들 다 딸피, 다 딸피. 맥크리도 딸피. 맥크리 피해, 오케이, 맥크리 짤.
왼쪽 솜브라. 메르시님 뒤에. 와.
쟤들 벌 없으니까 하나하나씩 해. 일단 포탑부터 깼어, 포탑부터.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야, 메르시부터 메르시.
그냥 솔저한테 붙어서 경기 운영해도 돼요. 올라가지고.
나 잔다. 어우, 잘 잤다. 누구야?
아나 필.
하나. 짤.
나이스.
아하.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서포님, 질문이 뭐였죠? 상대궁 빼려고 1, 2궁, 1, 2인궁 쓰는 것도 뭐 나쁘지 않냐고요? 그거는, 뭐라고 해야지? 상대 궁 빼려고 부활을 쓴다요? 글쎄, 상황마다 다른데, 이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솜브라 나름 좀 위협적이었는데?
이거는.
좀 족같게 위협적이었는데.
팀 그거를 하려면은,
오.
메르시.
그렇지.
일단 팟지 보고 가세요.
메르시 잘해.
자, 팟지 보고 가세요. 자, 팟지충 아까 보셨죠? 팟지충. 팟지충, 오케이?
<laughs> 파티층이래.
봐봐.
<laughs> 아이, 진짜, 와.
<laughs> 존나 귀엽네.
<laughs>
수고했어요.
좋았어요.
우리 리퍼 뭐 하는 거야?
재밌었네요. 자, 45에 처치기가 62%. <clears throat>